기본이야?
응, 보통 그랬어. 아, 맛있다.
무슨 영화야?
콜! 넷플릭스 이 위길래 들어갔어.
무서운 건가?
응.
공포영화. 보지도 못하는 게 뭘 본다고?
김치 많이 주세요 했어.
음, 잘했어. 영화는 가봤어?
아저씨.
오늘은 새로운 밥 같지만 간식입니다. <laughs> 침 나와. 에어프라이어에 구우면 더 좋다 그래서 구웠어요. 음, 아, 겉에가 바삭바삭해지구나. 민트 치즈가 진짜 맛있다고 그랬는데 우리 동네 배민은 이거밖에 없길래 식신이 와갖고 배가 너무 자주 고파서 샀습니다. <laughs> 음, 맛있다. 음, 완전 바삭해요. 십팔 분 구우려는데 조금 더 구워도 될 것 같은데? 익다 보니까 금방 식네. 아, 진짜 비비고에 맛있는 거 왜 이렇게 많냐? 음. 나비! 프레지동 버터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어, 작은 게 집에 남아 돌아서 옛날에 사놓고 하나 먹고 아, 내 취향 아니다 해놓고 남은 것들이 있어서 아, 고양이들 버터 진짜 좋아해. 이거는 비밀의 얼그레이 스콘 한 입 먹었어요. 약간 바슬거리고 쿠키 같은 질감이라서 내가 좋아하는 느낌. 난 너무 눅진한 스콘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 프레지동은 달짝하면서 밍밍한 게 루어팍이나 이즈니에 비해서 뭔가 아쉬운 것 같아. 내 취향에선. 근데 이게 하나씩 까기가 너무 쉬워갖고 사는 거 야금야금 먹고 있어요. 아직 다 먹으려면 멀었어. 이즈니만큼 손이 안 가. 나는 이즈니, 무염 버터는 이즈니, 가염 버터는 루어팍. 이거는 얼그레이 스콘인데 그냥 먹어도 맛있긴 한데 아이씨, 엄마 거야. 엄마, 엄마 먹어야 돼. 버터는 이렇게 생으로. 음, 조합 괜찮은데? 얼그레이 향이 있어서 은은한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괜찮네요. 버터의 향이 느껴지게 난 약간 버터를 씹어먹는 걸 좋아해. 성렬이가 제일 이해 못하는 거. 되게 진짜 비스켓 같은 스콘이야. 음, 프레지동은 굉장히 버터 향이 막 풍미 확 도는 맛이 아닌 것 같아. 하지만 고유의 향이 있긴 한데 다른 맛이랑 조화롭다면 조화롭고 약하다면 또 약한. 뭔가 잘못된 것 같지만 제가 요새 좋아하는 핸드크림입니다. 네, 핸드크림. 이거 연주가 옛날에 여행 갔을 때 사다 준 건데 거의 다 썼어요. 이렇게 바르면 진짜 그 연고, 옛날에 그 세레스톤지 아나? 약품 연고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것만큼 안 겉돌고 이렇게 제대로 흡수가 된다 싶은 게 없더라고요. 향도 좋고. 이게 좀 이렇게 점점 흡수가 돼요. 겉돌고 미끌거리는? 끝에 나름 안 끈적거리고 얘는 보드라운 핸드크림입니다 라고 하는 애들이 많은데 그런 애들은 결국 수분감 없이 번들거리고 끝나더라고. 나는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요. 이거 그래서 이번에 좀 다 써가는 것 같고 다른 향도 써보고 싶어서 딴 것도 샀어요. 오, 당주라는 걸 처음 먹어봐. 그냥 떡 같은 거 아니었나? 뭔지도 모르고 사. 그냥 얘를 여기다 이렇게 쭉 짜서 먹는 건가 봐요. 뭐야, 타래? 타래?
음, 신기하네. 생크림 같은 맛인데요? 안에 라즈베리 잼이 들어간 생크림 같은 맛이에요. 신기하다. 직접 만든 생크림을 당주라고 하는 건가? <laughs> 신기해서 먹어보고 싶었어요. 무스 케이크라기엔 젤라틴이 하나도 안 느껴지는 맛이라서 뭔가 수제 생크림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포크가 아니고 숟가락이 들어있었구나. 음, 됐어? 뿌영, 호박집 들어가려고 했는데 사람이 있어서 못 들어갔다, 그치? 뿌영? 뿌뿌뿌뿌. 김치 조금, 명란젓 조금, 새우 조금, 밥. 음, 엄마김치. 명란젓, 구운 마늘, 청양고추. 음, 음, 맛있어. 역시 새우장은 머리지. 덮밥을 시켜봤다. 와, 이거 되게 이걸 많이 줘. 오, 계란찜, 노른자, 소스랑 고추냉이, 국, 고추. 성현이가 싫어하는 오이 들어있대. 어떡해? 맛있겠다. 우와. 오씨. 뭐지? 한 겹씩 먹는 건가? 음! 어, 화이트 소스 되게 맛있네. 노른자를 넣고 톡 터트려 고기를 한 점 집으시고 음! 고기에 소스를 묻히고 밑에 있는 밥, 양파를 찍어서 음! 대존 맛집 찾았다. 너무 거대한 버터 프레첼. 제가 이만큼 먹었는데 진짜 거대하죠. 배가 부른데 이만큼 남아서 당황스럽네. 음, 진짜 크다. 진짜 맛있어요. 버터도 많이 들어있고. 빵집이 거의 다 이제 월화를 쉬다 보니까 오늘 월요일이라서 동네 빵집이 다 닫아서 멀리 있는 숙대 핀벨이라는 빵집 거를 시켜 먹었는데 괜히 숙대니까 연주한테 물어봤더니 괜찮다고 맛있다고. 또영. 우리 애들은 왜 이렇게 봉다리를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짱이잖아. 맛있어?
응, 괜찮네.
음, 맛있다. 소스는 뭐야?
고수 소스.
고추?
응.
날 한번 조여봐. 이렇게 하면 공기포를 쏠 수 있어. 잘 기억해둬. 전신을 길게 늘려봐. 빅토리!
보스야?
예상대로 나타났어.
보스 같은데?
하지만 걱정하지 마. 비트 배틀이라면 쿼트! 숨을 들이마시면서 다리를 굽히자. 잘했어! 완벽해! 좋았어! 엄청난데? 좋았어! 이제 남은 건 그것뿐이야.
크로와상은 커스터드 크림. 음, 아 여긴 크로와상 말고 그냥 크림빵 잘못 시켜서 잘못 시킨 내 손가락을 탓하며 다시 시켰어요. 그냥 크림빵보다 크로와상이 훨씬 맛있습니다. 음, 가루가 생각보다 되게 입맛을 끌어올려주는 단맛이 나네요. 엄청 커. 근데 이 집은 크로와상이 메인은 아닌데 커스터드 크림이 되게 맛있어요. 생각보다 내가 커스터드 크림 되게 좋아하는데 이걸 취급하는 빵을 파는 데가 별로 없더라고요. 음, 아쉬운 거는 바닐라빈이 들어있지 않다는 점 정도? 어. 음. 음.
한 입만.
지 얼마나 됐다고. 여기 함부로 들어오시면 안 돼요.
음?
무슨 일입니까?
뭔가 꿀맛 퍼먹고 싶은 맛인데? 꿀향이 나는데 음, 엄청 크리미해. 맛있지?
그치만 많이 아... 저랑 연락이 닿지 않는 동안 무슨 일이라도 당하실까 봐 너무 겁나요.
음, 녹아서 없어진다, 입에서. 많이 먹어도 꿀이 징그럽게 달지가 않네. 그게 너무 좋다. 표현할 수 없는데 되게 기분 좋게 맛있어. 근데 음, 역시 워터크래커다. 음, 꿀 향이 진짜 약간 박하스럽다 그래야 되나? 포요요요한 그 박하스러운 느낌이 나면서 꿀인데 엄청 상큼하다. 음, 안 돼, 안 돼. 이게 꽃가루 맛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되게 향긋해요. 표현하기가 어렵다. 왜 케첩을 그렇게 뿌려?
흘러.
<laughs> 알았어.
베레모.
<laughs> 내가 구워줘서 맛있지?
음. 곽이 제일 잘하는 요리야.
<laughs> 그 방법 괜찮은데? 입에 닿을 때 겉에 여기다 뿌리니까 입에 닿을 때 케첩 먹는 게 별로더라.
음.
음, 괜찮은 방법이네.
김진호 씨.
너무 금방 먹는 거 아니야?
빅사이즈.
필살기?
빅사이즈.
Big size? Big size가 있어야 된다고?
음,
<laughs> 저번 주에 먹은 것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
지난주?
응.
저 사실 생각이 잘 안 나요.
음.
언니 어제 먹은 거 생각나요? 전 안 나는데.
아, 어제 뭐 먹었어? 나 어제 고기 구워 먹었어.
그 에어프라이어 쓰려고 목살 샀어요.
응, 응, 응. 음.
<laughs> 목살이 제일 맛있었어요.
그래, 그 야채 넣어 먹으면 맛있겠다. 그 파를, 난 어제 파, 통파 하얀 부분 같이 구워 먹으니까 진짜 맛있던데?
음.
Silver small, silver small, gold large.
음.
실, gold small, gold small, gold large, gold small, gold larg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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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분은 패션 채널을 운영하는 분이에요. 사실 저는 처음에 이 지원사가 왔을 때 좀 깜짝 놀랐어요. 어? 좀 센 텐데? 저 이건 저 귀, 저 귀, 귀 무엇? 무엇? 어, 이래도 되나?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분 채널에 가가지고 영상들을 쭉 굉장히 수줍은 분이고 굉장히 가정적인 사람이에요.
<laughs>
진짜 부모님이랑 여행하고 이 너무 반전 매력이 있어가지고 야, 이거 이거 괜찮다.
파악하셨네. <laughs>
약간 사이버펑크적이긴 한데 아무튼 되게
사이버펑크가 뭐야?
이름 같은 그런 거야.
아,
보기보다 부끄러움이 많아요. 본인이 한 얘기고요. 청소를 좋아한다고 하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요리하면서 깔끔하게 하시는 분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모셔봤어요.
요리 안 하고 청소만 할 수도 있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포카라.
<laughs> 맛있어?
음.
만두 먹어봐.
고기 만두 괜찮아?
괜찮아?
응.
좀 평범하지 않아?
음, 진짜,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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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엄청 나네.
그거 어떻게 하지?
이거 좀 오늘 쓰는데.
어, 지금
선물이 이거면 될 거야.
그거 내가 먹을게.
맛있겠다. 끄지타레.
도리들이 욕을 먹.
음. 음. 대박 맛있어.
음.
음.
어, 엄청 맵다.
와, 되게 화끈하게 맵다.
먹어.
예, 아버지. 진짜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버지.
음, 음,
그냥 애초에 하고 말은 거예요.
맛있지?
음,
죄송해요. 별거 아닌 다.
난 이 먹은 거 영상에서 항상 이 옷 상태네.
음.
우리가 나이가 몇인데 언제까지 꿈만 먹고 살아? 안 그래? 갈게.
나 오늘 생일이야.
알아.
비행기 하려고 만났.
네, 방구 방구야. 응? 나린이 살 언제 찔 거예요? 집 지키기 하악할 거면은 육 킬로그램 이상 돼야 돼요. <laughs> 뭐야, 뭐, 뭐 어떻게 불편한 거야? 짠. 아, 양이 별로 안 많구나. 어쩐지 가격이 엄청 비싸진 않더라. 버터 팬케이크인데? 버터 맛 난다. 버터 향 나. 모르겠네. 음, 미국 팬케이크 맛이야. 이거 되게 쫄깃하네요. 버터핑거스러운데 훨씬 맛이 더 세련되고 탱탱하다. 크림은 뭔가 되게 신기한 맛인데? 그거 뭐라 그러지? 사과조림 추가했어요. 맛있다길래. 음! 직접 만든 사과조림 인정합니다. 크림이랑 음, 맛있다. 여기 버터를 추가하면 어떻게 될까? 되게 배달해서 먹었을 때 음식컬이 안 떨어지는 부류의 팬케이크라서 좋네요. 크림이 진짜 커스터드 크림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빵 자체가 달고 시럽에 적셔진 것 같은 맛이라서 난 메이플 시럽이 더 들어가면 너무 달 것 같은데? 버터랑 크림 단짠 그리고 사과 이 조합이 너무 찐이다. 음. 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이야. 이렇게 해서 음. 음. 보기엔 그냥 보름달 같아요. 그냥 흔한 단맛이 아니고 질감도 되게 쫀쫀하게 안 질리는 맛이라서 굉장히 맛있네요. 얘가 되게 밀도 있는 스타일이라 생각보다 배가 부르네요. 크림은 먹을수록 조금 묵직하다는 느낌이 약간 아쉽다. 요만해요. 약간 맥모닝 사이즈?
짜잔.
오, 오, 엄청 오랜만이다.
어, 딱 여섯 개네? 드세요. <laughs> 너무 재샀어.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 망고 치즈.
음.
뭔가 다른 다쿠아즈보다 훨씬 뭔가 가볍지 않아요? 고구마 말랭. 팀장님!
네.
이건 네 거야.
이것만 등록할게요, 잠시만.
싫어. 나 빨리 이거 먹어줘.
보채는 사장이라니. 일하라고 보채는 것도 아니고 먹으라고 보채는.
야, 고구마랑 망고 치즈랑 캐러멜.
아, 고구마 싫어요. 망고 치즈? 망고벌레는 들어봤어도 망고 치즈는 들어본 적이 없는 거야.
그럼 캐러멜?
캐러멜.
그래, 캐러멜 어쩌 하나 더 있어. 장이 좋아해서 하나 더 샀거든.
안에 호두예요?
어, 헤이즐넛. 근데 그거 진짜 맛있어. 헤이즐넛이 캐러멜 이렇게 봉송. 어때, 어때?
아, 저는 사실 태어나서 다코아즈를 먹어본 게 손에 꼽아요.
맛있지 않아? 별로야?
아, 맛있어요.
아, 참네. 아, 참네. 이 애매함. 위에는? 위에 크림이 바닐라라서 맛있을지 궁금한데.
옆에 흐른 것만 먹어도 맛있는데? 음?
되게 맛있지? 여기 그 다쿠아즈 집이야.
음. 장쌤?
응.
음.
그치. 나도 이거 먹어보고 싶어서 이거 두 개 사고 그거, 그거 사가지고 갔어. 성렬이가 좋아하면 진짜 다 맛있는 맛인데?
음.
음. 빵에도 바닐라빈. 음. 파운드 케이크 안에도 바닐라빈 있는 거 처음 먹어봐. 음. 맛있다.
음.
이거 진짜 궁금했어. 이거 모자 쓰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한 거야. 이 껍데기 이거는 약간 누가바 껍데기 같아.
래퍼까지 우승 확률 몇 프로 정도?
이거 칼집밤 아니고 내가 칼집 낸 건데 잘 까져요. 난 머시베놈이랑 릴보이. 아 뜨거라. 아 뜨거.
방송 문자 투표가 마감이 됐습니다. 잠시 후 일 라운드 그룹 이름 프로듀서가.
아 뜨. 어, 이거 칼집밤 아닌 거 내가 손으로 칼집 냈는데 잘 낸다. 요새 잘 먹고 있습니다. 메밀 백 퍼센트라 그래서 뭔가 계속 라면을 먹고 사는 삶인 것 같아갖고 좀 안 그러고 싶어서 사서 먹는데 제 입엔 되게 맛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손이 이렇게 떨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게 무슨 일이야.
확실히 간장에 고추냉이를 타는 게 맛있다. 뭔가 부담 안 되는데 담백한 거를 요새 되게 먹고 싶더라고요. 메밀 백 퍼센트라길래 되게 메밀 향이 완전 가득한 느낌을 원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좀 담백한 느낌? 뚝뚝 끊어지는 느낌은 전혀 아니고 되게 탱탱한데 씹을수록 메밀 향이 올라와요. 메밀 향이 더 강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해. 나는 메밀 백 퍼센트니까 이 면을 끓인 물을 먹으면 집에서 주는 메밀차가 될 줄 알았거든요. 아니더라고요. 맛없어요. 먹지 마세요.
맨날 이런 거 보내놓으면 어떻게든 사오니까 미리 보내놓고 언젠간 사오겠다고 해서 보내는 거지.
아니 그날 보여서 먹고 싶어서 얘기했는데 네가 안 사온다 그런 거여서 그럼 그냥 그렇구나 하지. 내가 무슨 그렇게까지 생각을 해. 귀야 맛있겠지. 슈크림인데 약간 크런치 슈 같은 거다. 이 집 딸기가 전반적으로 맛있더라. 아, 똥냄새. 좀 이따 먹어야지. 누구 똥 쌌어? 딸기 크림이랑 커스터드 크림 같이 들었어. 여기 확실히 맛있다. 그리고 슈가 엄청 바삭해. 빨리 먹어봐.
아이들을 건드리.
음, 음! 대박. 배 요리사의 요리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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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냠냠 짭짭 냠냠 짭짭 냠짭 냠냠. 벌써 다 먹었어. 존맛탱. 이거 우유에 타 먹어도 맛있다던데. 내일 우유에 타줘 볼까 너? 음, 내가 조금만 나눔해줄게. 일로 와봐. 비싼 거라서 조금만 줄 거야. 섞어 먹어봐. 안 따뜻해서 안 섞이면 어떡하지? 맛있어?
못 먹어봐.
맛이 없어?
맛도 안 나. 나 머리 이러잖아.
와인을 혼자 한 병을 못 먹어서 대체제 느낌으로 먹는 요새. 편의점 안 불어날 때 사고 싶었는데 다 털려갖고 그냥 마트에서 샀어요. 이거 그 로제가 더 맛있는데 이거는 끝에 썩은 포도 같은 향이 약간 날 때가 있어갖고. 근데 빨간 건 잘 안 파네요.
별로야?
음, 음.
맛있어? 저도 먹어봐.
어, 이것도 크림이네.
크림 아닌 줄 알고 약간 실망했지?
음, 난 이게 더 좋다.
나도. 우와, 이거 크루아상이 엄청 빵이다. 왕빵. 음, 그냥 커스터드 크림이라기에는 좀 부족하다.
음.
그냥 좀 향긋한 생크림?
그냥 버터 바닐라 크림 같은 느낌이야.
음. 그리고 연유 크림이 더 다네.
음,
그리고 안에 샌드 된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파가 겨울이 철인가? 너무 맛있네.
많이 먹어. 그래야 언니처럼 쑥쑥 큰다.
어, 머리가 너무 난리 났는데. 아, 과일이 들어있는 팬케이크를 시켰습니다. 커스터드 크림 추가를 했는데 커스터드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이렇게 찰랑거린다고? 응? 아닌데? 맛있는데? 음, 내가 좋아하는 팬케이크인데 끝에가 좀 탔네요. 안에가 이렇게 약간 덜 익은 다들 아는 퐁실퐁실한 팬케이크. 음, 맛은 괜찮은데 왜 이렇게 찰랑거리게 하셨을까? 저는 집에서 많은 걸 배달해 먹을 수 있어서 신기하네요. 생크림의 맛이 별로라는 후기가 있었던 이유는 얘가 한 번에 첫 맛에 단맛이 안 와요. 끝에 그냥 은은하게 달고 향이 부족한데 대신 그지만 얘는 그래도 맛있는 동물성 크림인 것 같은데 뭔가 그 첫 맛에 오는 단맛이나 그런 게 너무 없어서 그렇게 생각한 것 같아. 그럼 나는 얘를 커스터드에 찍어서 먹고 그리고 생크림 이렇게 먹는다. 그러니까 궁금해? 응?
마늘 떡볶이.
어, 맛있어.
음.
음, 계란이 땅. 떡볶이를 만들어서 노른자에 찍어 먹고 계란을 섞어 먹는다. 헉, 흥렬아, 대박 아이디어야.
음.
물이 어떻게 더 생겼어?
불도 넣은 거지 뭐.
음, 음.
스프 좀 넣고.
좀 센스 있는 게 바닥에 핫팩 붙여.
아, 진짜?
저거 트러플 향 오진다.
음, 이게 트러플이다. 이게 그 치즈 베이컨.
오왕.
우와, 오.
오이 빼달라 했어?
아니,
아, 소스가 오이 소스야.
미안합니다. 아, 진짜? 아, 그냥 그 부분을 걷어내고 먹어. 그냥 토마토를 한 개 버려.
계란을 버려야 될 판인데. 음, 패티가 맛있다.
맛있어? 아, 그래? 수제는 확실히 달라?
음, 음.
이게 그 뭐지? 욕망버거야.
왜?
욕망 가득하게 오만 거 다 넣어서겠지? 우리 성일이에게 적절한 메뉴라고 생각했어.
음, 음.
피자가 더 맛있어? 트러플이 더 맛있어?
트러플.
트러플? 음.
근데 눅눅해서 그냥 소스야.
음. 나는 하와이안 버거. 구운 파인애플이 포인트라고요.
음, 그쵸.
이게 엄청 고소하네. 음, 진짜 맛있다. 근데 충격적인 건 가격이 별로 안 비싸.
얼마야?
우리 이거 프라이 이거 부귀영화 프라이 시켰잖아. 한 사람당 만 오천 원 안에. 버거킹도 세트 시키면 만 오천 원이야.
맥도날드 시키면 세트 시키면 팔천 원이잖아.
음, 그래요? 음, 음, 계란 추가하기 잘했다.
햄버거엔 계란이지.
음. 따뜻한 파인애플 너무너무 맛있다. 너무너무 맛있다. 탐내지 마라.
아, 하지 마요.
과연 맛있을 것인가? 승열이가 호떡 먹고 싶다니까 갑자기 차 돌려서 사, 사오라 그래서 사왔어요. 사준 건 아니고 내가 사.
내가 사줬지, 내 돈이잖아.
맞아, 승열이가 돈 맞춰줬어. 아, 뜨거워. <laughs> 아니, 입이 뜨거울 거를 각오하고 씹었는데 손이 너무 뜨거웠어. 헐, 진짜 갖고 온 것 같다. 옆에 굽으니까. 난 진짜 돈이 아까울 정도로 차갑거든요. 나 옛날에 나 때는 중국 호떡이라 불렀는데.
공가로또 아니야?
모르겠는데 우리 동네에서 팔던 차에는 중국 호떡이라 그렇게 했어. 맛이 없어?
그냥 그래.
음, 나 쫀득한 호떡도 먹고 싶다. 아, 정말 그래서 없어. 맛있게 먹어야지. 내가 꼽아줬는데. 음.
음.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곽토리 계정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